이 장 안에 가스가 많이 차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공통적으로 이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바로 공기를 삼키는 습관입니다. 면 요리를 먹을 때 이렇게 먹잖아요. 집어서 하면서, 그래서 면가락을 이렇게 후루룩 하고 흡입하면서 먹을 때 대량의 공기가 위장으로 따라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면 요리뿐만 아니라 사실 음식을 허겁지겁 빨리 먹을 때도 공기를 많이 삼키게 되고요. 물을 벌컥벌컥 마셔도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요, 식단을 갑자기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목적이나 또 건강을 위해서 식단을 바꿀 때에는 반드시 우리 장이 적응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식단이라도요, 평소에 내가 친하지 않았던 음식이 들어오면은 그 음식들을 소화 분해하는 이 효소 분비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미처 소화되지 못한 음식물 찌꺼기 때문에 뱃속에서 부글부글하고 가스가 차는 거죠. 세 번째는요, 장 점막을 건조하게 하는 습관입니다. 수분 섭취가 부족해서 장 점막이 건조해지면 음식물과 대변이 장을 통과하는 속도가 매우 느려진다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음식물이 장내에 머무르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오랜 시간 발효되면서 그만큼 가스도 많이 생성됩니다. 네 번째는요, 항시 긴장하는 습관입니다. 장신경이 긴장을 하면 이 장 근육이 과민 반응하면서 장 운동이 빨라지거나 과도한 수축 운동으로 이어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복통설사가 생길 수도 있고요. 막 뱃속에서 꾸룩꾸룩하는 그런 장명이 이제 심해지면서 가스가 쉴 새 없이 찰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장내 가스는 외부에서 들어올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 장내 유익균의 활동성을 줄일 뿐만 아니라 장내 미생물총의 균형을 깨트리는데 중요한 유발 요인으로는요, 평소에 항생제를 자주 먹거나 술을 자주 마시거나 담배를 피고 또 수면 부족이 오래되는 경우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가스가 많이 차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일단 이러한 습관부터 먼저 개선해 보셨으면 해요. 잘 소화 흡수되지 않고 장에 남아서 미생물에 의해서 발효되기 쉬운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그리고 폴리올을 포함한 음식들을 앞글자만 따서 포드맵이라고 합니다. 과일 중에서 포드맵이 많은 음식으로는 사과, 배, 복숭아, 또 핵과 과일이 뭐가 있나요? 그렇죠. 자두, 체리도 해당이 되고요. 포드맵이 적은 과일로는 포도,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키위, 바나나 등이 있습니다.
포드맵이 많은 채소로는 십자가과 채소와 또 백합과 채소가 있고요. 당근, 호박, 시금치, 상추, 오이, 생강, 그리고 감자, 고구마 등에는 포드맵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있어요. 대부분의 콩과 된장, 고추장, 쌈장에는 포드맵이 많이 들어있고요. 잡곡류 중에서는 보리, 밀, 호밀은 포드맵이 많은 곡식이고 현미, 백미, 찹쌀, 곤약쌀은 포드맵이 적습니다. 감미료 중에서는 자일리톨, 소르비톨, 에리스리톨, 그리고 꿀, 올리고당, 옥수수 시럽, 액상과당은 고포드맵 감미료이고요. 메이플 시럽, 스테비아, 설탕 등은 비교적 포드맵이 적게 들어있어요. 사과, 배, 양배추, 양파, 마늘, 콩, 통곡물 같이 이 포드맵이 많은 음식은 미생물에 의해서 쉽게 발효되기 때문에 그만큼 가스가 많이 생길 수 있지만 미생물을 먹여 살리기 때문에 이 장 건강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음식입니다. 다만 고포드맵 음식만을 위주로 먹거나 즙으로 만들어서 다량으로 농축해서 먹거나 장이 예민한 분들은 가스가 많이 차고 방귀도 필요 이상으로 자주 끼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포드맵이 많은 음식을 안 먹으면은 당장은 가스도 안 차고 뱃속은 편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장 건강에 매우 불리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이 지속적인 저포드맵 식사는요, 장내 유익균 수를 감소시키고 장내 미생물총의 균형을 깨뜨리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무너진 장벽을 복원하는 데 필요한 재료들이 포드맵 음식 속에 많이 있기 때문에 과민성 장증후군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 잘 먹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가스를 잘 생기게 하는 음식, 포드맵 음식을 장이 안 좋은 분들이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1, 2, 3단계로 나누는 단계별 식사법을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1단계로 처음 2주에서 6주 정도는 포드맵이 많은 음식을 식사에서 제외해 주세요. 고포드맵 음식을 잠시 안 먹는 것만으로도 이 복부의 불편감과 과민성 장증후군 증상의 한 70% 정도는 호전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장을 좀 안정시키고 난 다음에는 포드맵이 많은 음식을 한 가지씩 시도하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3일 동안에 한 가지 음식을 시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과같이 특정한 음식을 정해가지고 첫째 날에는 아주 소량만 먹고 괜찮으면은 둘째 날, 셋째 날에는 그 양을 점점 늘려가면서 섭취합니다. 만약에 먹는 도중에 가스가 많이 차거나 불편감이 심하다면은 섭취는 중단하고요. 장이 다시 안정될 때까지 조금 기다리다가 사과가 아니라 꿀 같은 다른 카테고리의 포드맵 음식을 다시 3일간 시도합니다.
이렇게 포드맵이 많은 음식을 시도하는 3일이 지나면은요, 그 이후의 3일은 원래대로 그 1단계로 돌아가서요, 저포드맵 식단을 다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새로운 고포드맵 식단을 3일간 시도하는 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내가 비교적 잘 수용할 수 있는 고포드맵 음식을 하나하나씩 찾아 나가는 것이고요. 이 장을 살리는 나만의 건강한 포드맵 식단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체질적으로 장이 안 좋거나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장벽이 손상된 분들은 아기 장벽같이 아주 연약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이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포인트고요. 포드맵 음식은 알러지를 유발하는 음식과는 다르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대장암이 생기면요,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가 바로 대변의 냄새입니다. 이 대변에서 정말 지독한 악취가 나서 다음 사람이 화장실을 사용하기 힘들 정도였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냄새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두부 썩는 냄새, 생선 썩는 냄새 같은 썩은 냄새가 나게 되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방귀 냄새 또한 비슷한 악취를 풍기게 됩니다. 이 대변의 냄새는요, 먹은 음식이나 또 이 장내 유익균의 상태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지만, 만약에 썩은 냄새가 계속 된다면은 혹시 이 대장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대장암이 보내는 내 몸 신호 두 번째는요, 빈혈입니다. 자, 이 빈혈은 대변으로 피가 새어나가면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항문에서 가까운 쪽, 그러니까 직장이나 하행결장에 암이 있는 경우에 선홍색이나 붉은색을 띠는 혈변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이에 비해서 항문에서 멀리 있는 상행결장에 암이 있는 경우에는 장 안에 혈액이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색깔 또한 검게 변하기 때문에 흑색을 띠는 혈변, 즉 흑변을 볼 수가 있어요. 대변에서 피가 나오는 증상은 이 식도암이나 식도출혈, 치질, 혹은 이 항문의 조직이 찢어지는 치열 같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암은 아니고요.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감별이 필요합니다. 대장암이 보내는 내 몸 신호 세 번째는요, 변실금입니다. 노화로 인한 괄약근의 약화로도 변실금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대장암은 보통 굉장히 심한 잔변감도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변실금과 잔변감 증상은요, 이 항문 쪽에서 가까운 직장이나 S결장에 암이 생겼을 때 잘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대장암이 보내는 내 몸 신호 네 번째는요, 갑자기 생기는 설사나 변비입니다. 좌측 결장은요, 이 우측 결장보다 이 직경이 가늘기 때문에 암이 조금만 자라나도 변이 내려가는 길이 좁아지면서 변비가 되거나 변이 가늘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식사 습관이나 철분제 복용, 다이어트 유무 등 일상생활에서 크게 달라진 점이 없는데도 갑자기 대변이 가늘어지거나 변비가 지속이 된다면 문제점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대장암이 생기기 약 10년 전부터 우리 몸에 나타나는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용종인데요. 그런데 모든 용종이 다 암이 되는 것은 아니고 그 중에서 선종은 약 10에서 한 15년에 걸쳐서 암으로 진행됩니다. 용종이 몇십 개씩 발견되는 분들도 있는데요. 용종의 개수가 많다면 더 주의가 필요하겠죠. 이 용종이나 선종은 재발하기 때문에 제거하는 시술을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용종이 잘 생기지 않도록 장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음주 그리고 흡연은 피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섬유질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칼슘 섭취 중요하고요. 지나친 고단백식이나 고지방식이는 피해 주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은 이 얼굴살이 처지는 것처럼 우리 몸에서 노화와 함께 가장 처지기 쉬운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항문의 속살입니다. 이 처짐이 심해서 조직이 돌출되는 것을 치핵이라고 하는데 통상적으로는 치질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5가지 배변 습관만큼은 꼭 피해 주셨으면 합니다. 항문 건강에 안 좋은 첫 번째 배변 습관은요, 신호가 왔을 때 꾹 참는 거예요. 대변을 참는 것이 반복되면서 이 장 안에서 대변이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수분을 뺏기기 때문에 대변이 점점 딱딱해지면서 이 대변의 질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또 이 직장과 항문이 대변의 자극에 둔감해지면서 언제 화장실에 갈지 감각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변비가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항문 건강에 안 좋은 두 번째 배변 습관은요, 담배를 피는 거예요. 이 흡연은 치루의 유발인자입니다. 이 항문 안쪽에 분비선이 있는데요. 이 항문 샘에 염증이 생기고 또 피부에 구멍이 생겨서 농이 빠져나오고 아주 지독한 악취가 날 수 있는 질환이 바로 이 치루예요. 특히 남성분들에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담배를 많이 피는 남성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항문 건강에 안 좋은 세 번째 배변 습관은요, 변기에 앉아서 이거 스마트폰 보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변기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복압이 점점 올라가고 항문의 압력도 상승하면서 치핵이 쉽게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대변 보는 시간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데요. 5분에서 10분 이내로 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안 좋은 네 번째 배변 습관은요, 과도하게 힘을 주는 거예요. 대변도 딱딱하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 장 점막도 건조한 사람이라면 과도하게 힘을 줬을 때 장 점막이 찢어질 수가 있어요.
이것을 치열이라고 하는데요. 치열은 한번 생기면 낫기가 쉽지 않고 대변 볼 때 과도하게 힘을 주면은 이 항문의 혈압이 올라가면서 치열 같은 항문 질환이 생길 뿐만 아니라 이 심장의 혈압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 심장병, 뇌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특히 절대 금물입니다. 발을 바닥에 이렇게 대고 무릎을 직각으로 해서 변기에 앉는 자세, 즉 고관절을 90도로 굴곡해서 앉는 자세는 치골 직장근 고리가 이 대변이 빠져나가는 직장 항문관을 휘게 해서 배변이 막히는 자세가 됩니다. 물이 나가는 이 호스가 휘어지면은 물이 잘 안 나오는 것과 같기 때문에 쾌변을 방해하고 또 변비, 과민성 장증후군 같은 여러 가지 질환을 쉽게 생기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잘 안 나오는 대변을 나오게 하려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과도하게 힘을 주게 되면서 항문 조직이 튀어나오는 치핵이나 또 항문 점막이 찢어지는 치열 같은 항문 질환에 걸릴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35도 자세는 쾌변을 유도하는 자세가 됩니다. 무릎을 엉덩이보다 높게 올리고 허리는 앞으로 딱 기울이면은요 35도 각이 되는데요. 이때 치골 직장근의 고리가 풀리면서 휘었던 직장 항문관이 일직선으로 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변이 나가는 길이 굽은 길이 아니라 바로 빠지는 직진길이 된 거죠. 양 다리는 벌리고 무릎은 엉덩이보다 높게 올리고 허리는 펴서 앞으로 기울이고 팔꿈치는 무릎에 이렇게 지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쪼그리고 앉은 모양을 영어로는 스쿼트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변 자세를 영어로는 스쿼트 자세라고 해요. 특히 노인성 변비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이나 치질 또 고혈압 환자, 뇌종양 중풍 같은 뇌질환이 있는 분들은 배변할 때 특히 이 자세를 추천드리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편안하게 스쿼트 자세로 발을 올려놓고 쾌변할 수 있도록 쾌변 받침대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쾌변을 유도하는 방법으로 제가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리자면은 스쿼트 자세를 하면서 변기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것까지 하시면 변비에 정말 직방입니다. 쾌변 혈자리 세 군데를 눌러주는 건데요. 지금 저랑 같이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먼저 이 손목 위에 있는 지구혈을 눌러줄 거예요. 이 손목과 팔꿈치를 4등분 했을 때 손목 위에서 4분의 1 되는 지점의 두 뼈 사이를 눌러보면은 움푹하게 들어가는 곳이 있죠. 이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자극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 팔꿈치 안쪽으로 주름이 접히는 곳, 이 부위도 역시 눌러보면은 움푹하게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대장경락의 혈자리인 곡지혈입니다. 이 부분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10초간 자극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배꼽 양옆으로 이 손가락 3마디 정도 떨어진 부위에 천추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손가락 끝으로 양 천추혈을 지그시 눌러서 자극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변비가 오래되거나 변비가 심한 분들은 이 천추혈을 눌렀을 때 복통이 나타나기도 해요. 이 세 가지 혈자리는 모두 장 운동을 자극하고 복압은 상승시키면서도 항문 괄약근은 이완시켜서 누르면 쾌변이 되는 쾌변 버튼입니다. 이 쾌변 버튼을 10초간 지그시 눌러주면서 한 3회 정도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아무리 쾌변 자세를 잡고 또 쾌변 버튼을 막 눌러도 질 좋은 대변이 만들어질 원료가 없다면 쾌변은 불가능합니다. 정상 식사를 꼭 하셔야 합니다. 가공식품과 즉석식품 섭취 같은 것은 줄이고요. 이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과 그 부피를 늘려주는 물 섭취가 충분하지 않으면 항상 대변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조금 조금 보다가 말게 돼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은 현미, 흑미, 그리고 곤약쌀, 귀리, 율무, 그리고 약콩, 렌틸콩, 병아리콩입니다. 커피 콩을 로스팅하는 것처럼 통곡물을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볶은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통곡물을 혼합하면은 잡곡 시리얼이 됩니다. 그런데 꼭 이 8가지가 아니더라도 다른 통곡식이 있다면 추가하셔도 되고요. 또 각자 개인의 체질이나 장 건강 그리고 소화 상태에 맞게 가감하시면 됩니다. 잡곡 시리얼을 이렇게 보관했다가 저는 이제 어떻게 먹냐면요. 한 번에 먹을 분량만큼, 자, 보통 종이컵으로 한 한두 컵 정도 이렇게 해서 귀리 우유에 한 10분 정도 불려줍니다. 그렇게 하면 이 딱딱했던 곡류가 부드러워지면서 아주 먹기 좋은 상태가 돼요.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제철 과일을 씻어서 잘 준비하면 되는데, 요즘에 딸기가 한창 철이잖아요. 그래서 딸기를 반으로 잘라서 준비했고, 요즘에 저는 키위랑 같이 해서 잘 먹고 있어요. 여기에 이제 아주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를 넣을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것은 제가 집에서 직접 만든 두유로 만든 두유 요거트고요. 이거는 시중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는 우유로 만든 그릭 요거트예요. 그래서 입맛대로 선택해서 요거트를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보통 번갈아서 먹는데 오늘은 이 두유 요거트와 그리고 그릭 요거트를 같이 넣어 볼게요. 그래서 준비한 볼에다가 조금 점도가 있죠. 일단 이렇게 두유 요거트를 넣고요. 그리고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추가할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제철 과일 넣어주면 되는데요. 당뇨가 있는 분들은 딸기 같은 경우는 작은 거로 8개가 넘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키위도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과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둘 다 비타민C도 풍부하고 항산화 성분도 굉장히 풍부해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잘 불은, 고소한 냄새가 막 여기까지. 이렇게 부어서 섞어주면 완성이에요. 조금 더 예쁘게 담고 싶은데 <laughs> 카메라 앞이라 <laughs> 긴장해서 더 예쁘게 안 담아지네요. 다만 이 잡곡 시리얼 섭취 시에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과민성 장증후군이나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복통설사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통곡씨를 한꺼번에 시도하지 마시고요. 현미나 흑미를 기본으로 해서 한 가지씩 더해가면서 점차 그 개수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장이 튼튼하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다양한 통곡물을 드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섬유질 섭취량을 늘린 만큼 반드시 충분한 물이 뒤따라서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섬유질을 많이 먹었는데 이 수분 섭취량이 부족하면요, 배 안에서 부글부글 가스가 생기면서 변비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물은 흡수가 잘 되는 따뜻한 물이 좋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통곡물 안에서 콩류는요, 볶아도 딱딱하기 때문에 치아가 약하신 분들께는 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짧게는 10분, 길게는 한 30분에서 40분까지 내 치아 상태에 맞게 불리는 시간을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 곡류는요, 열을 가해서 볶으면 이 세포가 열리면서 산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이 곡물 안에도 기름이 있기 때문에 산패가 쉽게 일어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대량으로 구매해서 오래 보관하면서 드시지 마시고 한 2주에서 한 달 먹을 분량만 구매해서 다 먹고 난 후에 신선한 것을 다시 재구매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음식이 또 과하면 오히려 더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역시 섬유질도요, 하루 섭취량이 60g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다른 영양소의 흡수도 방해할 수 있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눈을 이렇게 딱 뜨잖아요. 그러면은 침대 밖이나 이부자리 밖으로 바로 나가지 마시고 기지개를 아주 이렇게 기분 좋게 켠 후에 스트레칭을 합니다. 자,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몸을 일으켜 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발로 기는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먼저 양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발등을 바닥에 대거나 발 앞꿈치를 꺾어서 바닥에 지지하셔도 되는데 저는 발등을 댈게요. 이 상태에서 양 팔꿈치를 바닥에 대어줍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때 이 배꼽 위의 상복부를 최대한 바닥에 닿게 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 꼬리뼈 엉덩이는 천장을 향하게 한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지그시 누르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30초간 유지를 합니다. 30초가 지난 후에는 다시 한번 아까 같은 네 발로 기는 자세로 돌아오시면 되고요. 이 자세를 여러 번 하셔도 되는데 너무 오래 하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1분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잠자는 동안 이 뱃속의 장이 장시간 수평 자세를 유지하다가 수직 방향으로 자세를 바꾸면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이 가스 기포가 모이고 이동하면서 위로 트림이 나오거나 아래로 방귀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이 배꼽 위에 상복부에 있는 횡행결장의 연축 운동은요, 장 운동과 배변을 돕는 아주 아주 중요한 트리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배꼽 위에 장을 자극하는데도 매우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좌우로 비트는 스트레칭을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마칠게요. 자, 아까와 같이 네 발로 기는 중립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발 모양도 똑같이 해준 상태에서 왼팔을 오른팔 아래로 밀어 넣어 주세요. 숨을 후 하고 내쉬면서 쭉쭉쭉 밀어 넣어 주시는데, 이때 왼손 바닥은 천장을 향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왼쪽 어깨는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자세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무리하지 마시고 닿을 수 있는 만큼만 대어주시면 돼요. 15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에 다시 중립 자세로 돌아오고요. 휴식을 잠시 취했다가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좀 이따 뵐게요. 오른팔을 왼팔 아래로 밀어 넣어 주시면서 아까 같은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때 오른쪽 어깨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이 오른쪽의 옆구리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15초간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중립이 되는 자세로 돌아옵니다.